지금 장마철이라서 곱슬 더 신경 쓰이시겠다, 그죠?
네, 맞아요.
부하게 이게 뜨는 거.
네.
머리 평소에 손질은 어떻게 하세요? 고데기라든지 뭐 고데기 매일 하세요?
고데기 하고 있어요. 네.
고데기는 웨이브를 넣으시나 아니면 그냥 스트레이트로 펴세요?
스트레치 피고 있어요.
스트레이트로 피고 계시고, 스트레이트로 핀다는 거는 이제 곱슬이 신경 쓰인다는 거죠, 그죠?
네, 맞아요.
<laughs> 매직 시술을 얼마 만에 한 번씩 하세요?
3개월마다.
3개월마다 한 번씩. 염색은 하신 적 없으신 거예요?
아니요. 2월에 검정색 했어요.
아, 2월에 검정색으로 덮으셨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목선이 엄청 두껍거나 그렇진 않고 오히려 좀 긴 편인 건 알고 계세요?
네.
목선이 길고, 그리고 어깨가 좀 좁은 편이세요.
좁아요. 네.
그래서 얼굴이 되게 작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목선이 가늘고 어깨가 좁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얼굴이 좀 부해 보이는 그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얼굴 진짜 작으시거든요.
맞아요. 되게 콤플렉스예요. 네. 그래서 지금 헬스를 하고 있는데 안 되고 있어요. 계속. 넓게.
레이어가 너무 위에서부터 들어가면 허전해 보일 수 있다? 목선과 어깨선 쪽에 이 라인이 허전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레이어를 너무 과하게 내는 것보다는 한 쇄골 라인 정도로 이렇게 해서 이 옆 볼륨을 채워줘야 돼요.
네.
그래서 sleek하게 펴는 스타일보다는 큰 C컬이 조금 들어가는 게 좋다라는 거. 그러니까 페이스 라인 쪽은 양이 적은 시스루뱅으로 얼굴 세로 폭을 조금 짧아 보이게 해드릴 거고, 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쇄골 라인 정도 해서 고객님 목선이 조금 커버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펌을 해서 이쪽에 볼륨을 좀 살려줄 수 있는 컨설팅으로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괜찮으실까요? 네. 지금 이 고객님은 저희 샵에서 시술 받으신 건 아니시고 3개월에 한 번씩 뿌리 매직이라고 하시네요. 당연히 이제 모발 끝에 탄성이 아예 없는 모발이세요. 탄력이 아예 없어서 그냥 매직만 계속 하시고, 집에서도 이제 머리가 곱슬기 때문에 부하니까 매직기를 계속 하셨던 모발이라고 하시거든요. 그리고 염색은 또 이제 블랙이나 어두운 계열로 계속 하시던 모발이시거든요. 이런 모발에 컬 걸기가 참 어려워요. 산화약을 발랐을 때 강한 산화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환원작용이 잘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발에 펌을 좀 잘 걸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시도해 볼 생각입니다. 곱슬 이만큼 자라났고 이쪽은 지금 많이 손상된 그런 머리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전처리를 펌제로 주로 많이 하거든요. 액상 타입의 펌제를 이용을 해서 환원을 잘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pH는 모발 상태에 따라서 약산성을 쓰실 수도 있고 알칼리제를 쓰실 수도 있고, 그거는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답은 없거든요. 베이스 발라놓고 저 같은 경우에는 붓으로 한번 터치하고 그 다음 꼬리빗으로 살살살살 발라줍니다. 약간은 침범을 해도 괜찮은 게 베이스를 우리가 다 발랐기 때문에 곱슬을 펼 수 있는 힘을 가진 약제가 기연부에 침투를 하더라도 한계가 있겠죠.
우리가 배가 부른데 음식 아무리 먹으려고 해도 못 먹듯이 베이스젤을 먼저 발라놓으면 강한 약이 침투를 잘 못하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베이스젤을 발라놓고, 보통은 뭐 공병에 담아서 이렇게 뿌리에 약을 바르는 경우도 있던데 저는 그냥 붓으로 터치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매직기를 아이롱처럼 쓰시면 볼륨 많이 살리실 수 있거든요.